네, 안녕하세요. CHASEY입니다. 자, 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화면 녹화를 하면서 여기 사진 모드로 카메라 배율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왔습니다. 여기 그냥 어느 브런치 카페인데요. 이 브런치 카페에서 이렇게 한 배 줌, 두 배 줌, 세 배 줌 설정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어, 어떤 배율에 따라서 촬영하는 게 좋을까요? 뭐 이렇게 배율에서는 이렇게 나오네요 라는 걸 보여드리고자 여기 카페를 왔습니다. 자, 지금은 음료를 주문했고 케이크랑 같이 한 배 줌에서 일단은 세팅부터 하고 있습니다. 뭐 각도를 좀 더 맞추거나 사물을 배치하는 게 카페나 여러분들이 어딘가에 가서 촬영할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긴 하죠. 저렇게 배열 하나만 제대로 하는 것만으로도 좋은 사진을 얻어낼 수 있는 비결이 될 수 있겠습니다. 한 배 줌에서는 물론 화각이 넓기 때문에 꽤나 넓어요. 그냥 표준도 아니고 그냥 광각이기 때문에 넓고 영 점 육, 이번에 이제 오천만 화소 들어갔다는 영 점 육에서 아주 넓게 화면이 보이는 걸 자리할 수 있고, 두 배 줌, 세 배 줌, 점점 꽉 차죠. 다섯 배 줌, 열 배 줌에서 삼십 배 줌. 야, 잘 보이죠? 삼십 배 줌 잘 보이더라고요. 어, 백 배 줌은 야, 무슨 입자, 알갱이 이런 것까지 보이는 느낌이 듭니다. 저쪽에서 제가 약간 좀 더 시선을 왔다 갔다 이제 왼쪽 오른쪽 돌려봤을 때 저 수평계에 나오는 것도 설정하시면 돼요. 여러분들도 있으면 훨씬 편하고 격자무늬 한 것도 편하죠. 음, 일단 밑으로 내려서 약간의 아이 레벨 수준에서 촬영을 다시 해봅니다. 영 점 육, 영 점 육 배, 한 배에 영 점 육 배, 한 배. 배율을 보시면서 여러분들, 아, 어떻게 나오지? 그걸 좀 유심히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여기서 감탄한 게 이제 한 배 줌, 두 배 줌에서 저 뒤에 아웃 포커싱이 아주 자연스럽게 된 거 있잖아요. 인물 사진 안 써도 되는 이 렌즈의 특성상 저 뒤 배경이 흐려지는 아웃 포커싱이 너무 자연스럽고 예뻐가지고 좀 멈췄었는데 좋네요. 예쁘네요. 여기서는 이제 인물 사진을 따로 다루진 않고 그냥 일단 이 상태 그대로 해서 촬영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사진 모드에서만 이 딱 기본적인 배율에 대해서 저 백 배까지 어떤 배율에 따라 어떻게 나오는지가 중요한 부분이었습니까?
근데 저쪽에 내가 아무것도 누르지 않아도 저 포커싱이 여기 in focus, out focus, 저쪽 초점을 잡는, 내가 위로 올라가서 컵과 함께 왔다 갔다 했을 때 아이폰보다는 조금 부자연스럽게 아주 툭툭 끊기는 느낌으로 다가온다는 생각이 들었고, 뭐 시네마틱 정도 기대한 건 아니었지만 그렇습니다. 네, 열 배 줌에서 삼십 배 줌, 백 배 줌까지 하면은 야외까지 아예 보여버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쵸? 그쵸? 그러면 세팅을 다시 달리해서 아예 위에서 촬영해 보는 건 어떨까 생각이 들어가지고 top view로 촬영을 해보도록 합니다. Top view. 아예 위에서 아래로 촬영하는 방법입니다. 한 배 줌 했을 때, 어, 좋죠. 뭐 영 점 육은 음, 뭔가 특별한 일이 없는 이상 top view에서는 그렇게 많이 안 쓰는 것 같은데, 일단 지금은 책상과 저 사물만 두 가지밖에 없다 보니까 넓은 공간도 아니고 한 배 줌 뭐 그럭저럭 괜찮긴 하지만 광각이라서 굴곡이 좀 보여요, 표면에. 두 배 줌부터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두 배 줌에서 어, 사물 찍는데 좋더라고요. 저 커피나 빵에 대한 부분이 사실 유자차입니다. 이거를 이제 수평계에 이렇게 플러스 플러스를 맞춰주면 좋고, 너무 내려왔다 싶으면 위로 올라가시고, 어, 세 배 줌, 다섯 배 줌, 열 배 줌. 어, 열 배 줌 좋더라고요. 삼십 배 줌은 깨가 아주 자글자글 깨가 정말 잘 보이고요. 열 배 줌이 좀 괜찮더라고요. 열 배 줌이 음식에서는 잘 보이게, 어, 그 모습을 담아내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추구하는 그런 카메라 각도가 있을 거 아니에요. 뭐 거기에 따라서 하시는 거죠. 자, 이번에 테스트는 카페나 음식점 가면 뭐 메뉴판 같은 거를 줌해서 카메라로 촬영하는 분도 계시잖아요. 그렇게 많이 서로 지인들과 전송할 때도 있고, 내 카메라 한번 써볼게, 에스 이십오 울트라야, 한번 자랑하는 거죠. 근데 제가 이제 삼십 배 줌까지 했어요. 그랬을 때 잘 보입니다. 제가 직접 카메라로 들면서 메뉴 뭔지 확인하기도 쉽고 잘 보입니다. 글씨.
삼십 배 줌에서 뭐 불고기 치아파타가 만 칠천오백 원이고 어, 얼마고 이 이름과 숫자까지도 정확히 잘 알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백 배 줌으로 가서는 조금 흐리더라고요. 어, 삼십 배 줌에서 지금 이 메뉴판 그 자체도 너무 좋죠. 백 배 줌에서는 그래 보일 수 있어. 물론 보이긴 보이는데 이거 하느라고 카메라를 딱 붙잡고 움직여야 돼요. 조심해서. 저 왼쪽 위 상단에 있는 저 작은 지도를 보면서, 맵을 보면서 봐야 되잖아요. 자글자글자글 쉽지 않아요. 제 야외로 나와봤습니다. 야외로 나와서 저기 보이는 저 먼 곳에까지도 잘 뭐 또 보이고 또 배율에 따라서 어떻게 보이는지 확인해 봅니다. 영 점 육, 그리고 한 배 줌, 두 배 줌, 세 배 줌, 다섯 배 줌, 열 배 줌, 백 배 줌까지 하는데, 어, 오늘 추운 날이라고 했는데 밖에 나와보니까 아주 그렇게는 안 춥더라고요. 자, 두 배 줌에서 잘 좋네. 세 배 줌도 좋고 두 배 줌도 좋았던 것 같아요. 다섯 배 줌 좋고 열 배 줌은 굳이 야외에서 어느 부분을 찍어야 될지 모르겠지만 백 배 줌, 뭐 창문이 보이죠? 창문이 보일 정도입니다. 베란다를 뭐. 근데 뭐 당연히 이제 보안을 위해서 저쪽에 이렇게 가려놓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잘못 사용하면 안, 시-, 안 됩니다, 여러분들. 백 배 줌 가지고 여러분들 야외 같은데 어디 유적지 같은데 가거나 뭐 탑 같은데 가면은 타워 같은데 오백 원 동전 넣고 망원경 보는 거 있잖아요. 비싸잖아요. 약간 보기는 해야 되겠고. 근데 이거를 나 갤럭시로 내 걸로 볼래? 라고 얘기하시면 여러분들 인싸 됩니다. <laughs> 그냥 이제 보는 거죠. 백 배 줌 딱. 저기 멀리 뭐가 있는지, 뭐 철새 도래지인지 저게 뭐 그런 거 볼 수 있잖아요. 이쪽에 이제 대학교인데요. 저기 보이시는 창문들도 자세히 보이네요. 삼십 배 줌. 쭉 더 가면은 백 배 줌까지 했을 때 글자들이 또 나오, 나오죠. 창문 부분도 같이 촬영한다면 뭐 그렇게 보일 수도 있고. 현수막에 걸린 글씨는 백 배 줌에 쓸 때도 잘 안 보이더라고요. 너무 흐리게 보이는 것 같아요. 저기는 저 정도는 좀 글씨가 좀 작게 보인 것 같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사진을 촬영해 보니까 음, 안 보이죠. 그래도 안 보여. 이거를 에이아이로 어떻게 뭉갠 거를 풀고 그러려고 해도 쉽지 않다.
그리고 다른 부분도 체크하려고 하다 보니까 저쪽에 그 야외에 있는 테라스가 있어요. 카페. 그쪽 부분도 예뻐가지고 한번 촬영을 한다면, 자, 한 배 줌에서 영 점 육 곱하기 초광각입니다. 넓게 촬영했을 때 어떤 부분과 어떤 부분까지 야외에서 나오는지를 체크하는 겁니다. 어, 저기 개들이 돌아다니고 있는 건가 늑대인가 무슨 있어가지고 삼십 배 줌으로 당겨봤습니다. 잘 보입니다. 동물이나 새, 뭐 곤충 이런 거 촬영하기에 너무 좋죠. 줌이 된다는 거는. 줌이 될수록 또 화질도 좋으면 너무 좋죠. 야외 나올수록 사실 화질이 좋습니다. 어, 빛을 많이 받기 때문에 렌즈나 센서에서 아주 잘 모든 빛을 받아들여서 잘 표현이 됩니다. 이 바깥에 보이는 이런 사물들, 구조물 백 배 줌 촬영하는 거 보시면서 어, 이런 정도로 배율을 촬영할 수 있겠구나, 내가 구입을 한다면 늘 확인해 달라는 거고요. 사, 이게 새가 날아가는 것 같아가지고 새를 촬영을 해봤는데 새를 따라가기가 힘들어. 삼십 배 줌까지도 따라가는데 백 배 줌에서 놓쳤어. 어딨지? 어딨지? 하고 쉽지 않아요. <laughs> 백 배 줌에서도 저 멀리 날아가는 새는 좀 보이지가 않는 거죠. 이번에 아예 내려와가지고 조금만 더 자세히 이런 카페 주변에 풍경에서 여러분들이 사진 찍을 일들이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랬을 때의 배율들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어, 도움이 되고자 이런 배율에서는 이런 화각으로 촬영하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가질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봅니다. 보시면은 이제 한 배줌에서 이 부분 딱 촬영하는 거 좋죠. 초광각보다는 저기 이제 남는 요소들 바깥의 부분은 좀 안 이쁘잖아요. 왼쪽 부분, 오른쪽 부분이 좀 이상하고, 두 배 줌 했을 때는 그냥 이 부분만 딱 잘라서 촬영하는 게 이쁘지 않을까 싶고, 세 배 줌도 좋고, 어, 여-, 다섯 배 줌은 아까는 좀 애매했던 것 같아요. 뭐 이런 글자들이 중요한 부분이었으니까 더 들어갈 필요는 없는 요소인 거죠. 그러니까 내가 촬영할 대상에 따라서 배율을 선택하는 것도 당연히 맞는 말이긴 하죠.
그렇습니다. 저 옆에 재밌는 구조물이 있어가지고, 구조물은 아니고 저 소품이죠. 저게 다이얼이 있는 공중전화기 같은 거. 진짜 완전 옛날 그런 소품들을 여기저기 구비해 놓은 장소입니다. 영 점 육 배로 했었을 때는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한다거나 뭐 이렇게 좀 왜곡이 지더라도 과감하게 들어가서 촬영을 하는 게 초광각에서의 어떤 매력이 아닌가 싶고, 두 배 좀 좋은 것 같아요. 두 배 좀 딱. 좀 더 정면에서 찍을 걸 그랬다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 와서 보니까 세 배 줌, 다섯 배 줌은 이 내용을 그 잘 잡아내지는 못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열 배, 삼십 배까지는 와, 잘 보여요. 광량이 많다 보니까 삼십 배까지 너무 잘 보여요. 다음은 다른 거 이제 풍경 좀 보려고 파머스 빌리지, 이런 파머스 빌리지는 브런치 카페거든요. 거기서 이제 촬영을 하고 있는 거라서 야외는 아직은 이제 사람들은 아예 없어가지고 촬영합니다. 아, 이쪽에 보시는 정면에 보이는 어떤 작은 오두막집이라고 해야 되나? 작은 집 같은 형태의 미술 소품들이 달려있는 것도 예뻐가지고 저렇게 사선으로 찍으면 어떨까? 영 점 육 초광각에서는 정면으로 찍기보다 좀 더 옆에 여백도 주고 그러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고, 한 배 줌에서는 정면으로 찍어주는 게 더 나을지도 모르겠네요. 음, 제가 보여가지고 거울샷 촬영한다고 했을 때는 와, 잘 나오죠? 잘 나와요. 삼십 배까지도 잘 나와요. 백 배는 너무 무섭죠. 네. 백 배까지는 너무 무섭고, 거울샷이나 뭐 주변 소품들 촬영을 배율에 따라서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봅니다. 아, 두 배 줌에서 이렇게 촬영하는 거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두 배 줌 좋네. 두 배 줌 많이 사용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왠지. 좋습니다. 그리고 넘어가서 네, 여기까지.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갤럭시 에스 이십오 울트라를 사용해서 카메라의 배율, 줌, 어, 백 배 줌에 대한 테스트, 사진 부분에서만 다뤘으니까 다음에는 뭐 동영상이든 인물 사진이든 실제 인물을 걸고서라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도 유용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면서 안녕히 계세요.